반갑습니다. 오늘은 신라면 세 개 끓였습니다. 김치 대신 단무지. 어제 해파리한테 쏘여가지고 온몸에 빨갛게 되고 쏘인데 막 산모기 벌한테 쏘인 것처럼 막 이렇게 부어오르더라고요. 머리 아프고 해파리가 오길래 손으로 이렇게 밀었는데 손도 약간 찌릿찌릿하면서 마비 오는 것 같고 통증이 안 느껴지고 이래갖고 병원 갈라다가 놀러 갔는데 분위기를 망치기 싫어서 보드카를 시원하게 좀 먹었더니 위가 아파갖고 해 실비김치는 네, 매운 김치는 안 먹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구독, 좋아요, 댓글은 큰 힘이 됩니다. 잘 먹겠습니다. 오늘은 찬물, 찬물에 끓인 라면입니다. 찬물부터 면을 넣어놓고 시작부터 끓여봤습니다. 똑같겠죠? 음. 와, 고추 다 맵네. 이번에 고추 삼 킬로그램인가 샀는데 전부 맵네요. 대박입니다. 잘 샀습니다. 어, 라면 꿀맛이고.
이게 무슨 일이고? 라면 먹고 나서 이거 편집하면서 초밥 먹으려 했는데 초밥이 빨리 왔네요. 굉장히. 한 시간 반인가 걸린다 해갖고 리뷰 사진 좀 찍겠습니다. <laughs> 아, 아, 요거 치우고 초밥 먹겠습니다. 지금 거실 온도가 삼십 도 찍히네. 삼십 도. 빨리 먹고, 아, 빨리 에어컨이 틀어야 된다. 제가 굉장히 원래 이 사무실을 이쪽으로 옮기기 전에는 굉장히 추운 곳에 살았거든요. 동네 이름도 영도입니다. 이건 대양 연어초밥이에요. 대양 연어초밥. 이거 리뷰 서비스 군만두, 대양 군만두입니다.
새우가 흰색이라 보이나? 일단 대왕 들어가는 것들 하나씩 먼저 먹고, 이거는 대왕 연어초밥입니다. 아이, 밥을 좀 너무, 저는 생새우 초밥 굉장히 좋아합니다. 참치 초밥, 연어 초밥, 생새우 초밥, 장어 초밥. 그 seafood 뷔페나 이런 데 가면 거의 똑같은 거만 먹습니다. 저는 네 종류로 딱 좋아하는 거 네 종류로 돌려서 같은 음식을 많이 먹는 걸 안 좋아해서 먹방 때 제가 대식 먹방을 안 하는데 원래 못하는 거고, 예, 저는 위가 작기 때문에 못하는데, 근데 또 저는 여러 가지 음식 먹으면 많이 먹습니다. 한 종류를 먹는 걸 안 좋아하고 여러 가지 먹는 걸 좋아해서 여러 가지 먹으면 좀 많이 먹습니다.
초밥은 그때 팔십 개 넘게 먹어본 것 같은데 아마 도전하면 한 백 개는 먹을 수 있을 것 같네요. 내가 좋아하는 걸로만. <laughs> 대왕연어 초밥. 밥이 계속 다 빠지네요. <laughs> 진짜 연애 초반, 예, 여자친구 손잡듯이 살살 이렇게 연어를, 아, 초밥을 이렇게 잘 잡고 있는데도 요, 어, 밥이 삐졌나? 라면 먹었다고 이 밥이 안 따라오네. 밥 너무 자꾸 까불지 마라. 라면 국물에 말아본다.
자, 오늘 신라면 세 개 끓여서 먹고 있는데 초밥이 와버렸어요. 초밥 먹방이 돼버린, 예, 맛있는 먹방. <laughs> 초밥 밥이 좀 뭉개져서 그렇지 굉장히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연어도 좋아하고 새우도 좋아하고 너무너무 맛있네요. 든든하게 먹고 나니까 해파리한테 쏘인데 뭐 어디 쏘였는지 정확하게 알 수 있게 아직 아픕니다. <laughs> 농담이고 다들 예, 여름에 물놀이 하실 때 바닷가에서 해파리나 상어 조심하십시오. <laughs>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은 큰 힘이 됩니다. 잘 먹었습니다.